알못들의 황당 추리쇼 명탐정 머글입니다. 명탐정 머글은 프로 덕후에게는 최하 난이도, 알못에게는 최상 난이도 문제를 풀어보는 콘텐츠인데요. 오늘은 세븐틴 편을 준비했습니다.
와,
나 세븐틴 좀 아는데? 세븐틴은?
오늘 잘 맞출 자신이 있다고 하셨는데
오늘 운세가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하는 픽이 곧 정답이다.
오늘은 좀 징크스가 깨졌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제가 드린 자료를 바탕으로 세븐틴이 왜 세븐틴인지 의미를 추리해보세요.
너무 어려운데요? 힌트 조금만 주실 수는 없으시죠?
자, 지금 저기 있는, 여기 있는 멤버가 몇 명이에요? 여기까지 딱 끝.
자료를 좀 최대한 좀 분석을 해봤어요. 세보니까 총 13명이 나왔어요. 그런데 세븐틴이면 이제 총 4명이 남잖아요. 그래서 이 네 자리가 팬분들을 위한 자리가 아닌가 하는, 아니면 또 다른 팀이 있었나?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한 17살 때에 딱 시작해서 <laughs> 연습생을, 그래서 세븐틴이 아니었을까.
두 분은 제 힌트를 전혀 받아들이질 않았네. 전부 몇 분이에요?
13분.
13분이잖아요.
13분.
13분, 그죠? 13분. 그러면 3개의 유닛이 있잖아요. 그죠?
아, 나머지 팬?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뭘까, 과연?
팬분이에요? 사장님?
아,
세븐틴인 거지.
정답입니다. 어떻게 아셨어요?
저요? 친했던 후배가 세븐틴의 팬이어서 많이 전도했었거든요.
너무 좋다의 의미가요.
그죠?
저 진짜, 네.
나도 이거 듣고 내가 기억나는 게 딱 그 이유였어. 오야, 뭐 이렇게 세븐틴 이름을 지었어?
지금 약간 좀 충격 먹었어요, 지금 진짜로. 나중에 저도 언젠가 한번 써먹겠습니다.
혹시 아이돌로 데뷔하시나요?
아무튼 뭐 기획할 일이 있을 때
아니지. 아니지. 우리 가족은 7명입니다. 실제 4명이지만 우리 하나.
그러면은 부부, 아들, 유닛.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세븐틴에는 고양이가 여럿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강아지를 찾아보세요.
민규님을 골랐습니다. 나머지 세 분은 좀 뭔가 약간 고양이스러운 눈을 가졌는데 이제 민규님 약간 좀 그 골든 레트리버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우지 할게요. 우지. 다들 약간 옆으로 이렇게 좀 날카로운 그런 이미지라면 우지는 요 약간 동그란 이미지예요. 그러니까 눈이 약간 선한 느낌?
준이랑 민규님 헷갈렸는데요. 강아지가 눈망울이 좀 초롱초롱하거든요. 고양이에 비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준님은 좀 그 눈이 초롱초롱한데 영롱함에 가까운 초롱초롱함이라서, 네, 고양이로 뺐고
영롱함에 가까운 초롱초롱. 이야, 여기는 어떤 총명함이에요?
말 잘 들을 것 같은 <laughs> 딱 그런 느낌에서 저는 민규님 했습니다.
그런 말 잘 들을 것 같은.
네, 정답은 민규.
나만 틀렸네.
세 번째 문제는 사진만 보고 맞추는 건데요. 눈 사진만 보고 어떤 멤버인지 맞춰주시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맞춰?
<laughs> 이분은 퍼포먼스 팀이에요. 퍼포먼스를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이제 머리 색깔을 다양하게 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뭔가 이렇게 다양한 머리를 소화할 정도면은 좀 이름도 외국 스타일이지 않을까 싶어서 디에잇님하고 디노님 중에서 고민을 했는데, 이 눈에 담겨져 있는 이런 아련함이나 그윽함이 좀 약간 성숙미가 돋보여서 좀 더 나이가 많으신 디에잇님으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전 호시 소거법을 썼어요. 준, 민규, 원우, 우지는 빼고 생각을 했고요. 나머지 분들 중에서 일단은 리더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번에는 퍼포먼스 쪽 호시로 택했습니다.
저는 두 분과 다르게 무조건 힙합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스쿱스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힙합팀 특유의 그 헤어스타일과 짙은 눈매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힙합팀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눈이 동양인의 눈이 아니잖아요. 일단 영어 이름 찾았고요. 두 번째는 에스쿱스잖아요. 머리를 보면은 다 S자예요. S자.
정답자는 없습니다. 정답은 정한님 눈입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저도 못 맞췄어요.
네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세븐틴에는 리더즈가 있습니다. 힙합팀 리더 에스쿱스, 보컬팀 리더 우지, 퍼포먼스팀 리더 호시 이렇게 있는데요. 이 모두를 총괄하는 총괄 리더가 있는데 총괄 리더는 누구일까요?
전 원우님입니다.
이유는 뭐죠?
이분은 생일 17일이에요. 원우님의 이런 눈 같은 게 약간 좀 리더의 관상이라고 좀 느껴가지고 이제 약간 좀 위압감을 느꼈어요.
전 둘로 축약했거든요. 에스쿱스와 호시. 이 유닛 장이 결국에는 팀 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둘을 일단 뽑아봤거든요. 우지도 넣어야 되는데 일단은 약간 아까부터 느꼈지만 너무 착하게 생긴 것 같아요. 전통적으로 봤을 때 가장 나이 많은 친구가 리더를 하는 게 맞아서 에스쿱스 같지만 전 오늘 왠지 느낌이 호시 같아요. 호시. 호시. 그래서 호시 할래요 그냥.
전통을 따라서 에스쿱스님 나이가 제일 많고요. 생일도 제일 빠르세요. 그리고 리더의 상이에요. <laughs>
세븐틴 전체를 총괄하는 총괄 리더는 에스쿱스입니다.
아, 에스쿱스 할걸.
전통이네.
전통이네.
에스쿱스님 본명이 최승철인데 최승철 총괄 리더라고 해서 최총리라고 또 줄여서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오, 멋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멤버 부승관의 이모지 중 귤이 있는데 왜 귤일지 한번 이모 추리해보세요.
일단 이분 이미지도 너무 상큼해가지고 귤 관련 상품? 이제 오렌지 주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CF의 한 장면이 아닐까.
저는 제주 출신. 왜냐하면 지금 제 주변에서도 제주 출신이면 귤을 이제 막 보내줄 정도로 제주 출신은 그 어떤 자부심이 되게 강해요. 귤에 대한. 여기에 굳이 승관이 아니라 부승관이라고 했거든요. 제주도의 특이 성씨가 제가 알고 있기로 좀 있는 걸로 아는데, 그래서 굳이 부승관으로 본명으로 넣으신 게 아닌가, 제작진에서. 제주 출신이 맞다 그러면 오케이.
귤이랑 얼굴형이 너무 똑같으셔서 유일하게 좀 이렇게 동글동글하세요. 그래서 저는 얼굴형 때문에.
와, 이거
네.
정답은 제주도 출신이었습니다.
기억났다. 제가 제주 출신이거든요. 제가 기사도 봤어요.
맞아. <laughs> 맞아.
제가 아는 사람들 부시도 있어요. 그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아예 생각이 안 떠올라서.
재해놓고 생각을 한 거지 아예.
세븐틴 편 명탐정은 처음으로 공동 우승입니다. 진웅 기자와 국호 PD입니다.
첫 우승을 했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우리 아이돌을 준비해 오실지 잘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머글로 돌아올 수 있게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첫 번째 배점은 이번에는 잘못됐어요. 이 머글의 그거는 탐정, 우리가 추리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는 거야.
추리는 아는 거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그럼 아는데 어떻게 그럼 몰라?
1번은 차라리 배점을 반납해야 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하고요. <laughs>
아니까?
그럼 국호님 우승인 거네, 이번에?
네, 사실상 제가 우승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빨리 사과하세요. 우리 캐럿분들에게.
일단 세븐틴 캐럿 분들한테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드립니다.
제주도민에게.
그리고 이제 이번에 우승을 하신 두 분한테 정말 고생했다고 말씀을 <laughs> 드리고 싶네요.
세븐틴 하면서 느꼈던 게 약간 그런 건 좀 있었어요. 히어로물도 우리가 아이언맨에다가 이제 막 캡틴 아메리카 들어오고 이제 어벤져스 assemble이 되면서 되게 막 재밌어지잖아요. 인원이 일단 많으니까 팬들한테 되게 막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막 유닛별로도 그렇고 유닛 구성만으로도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오히려 그게 진짜 세븐틴 이름 그대로 작명한 기획 의도 그대로 따라가는 그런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자, 우리 캐럿분들 오늘 명탐정 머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열심히 한번 맞춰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아이돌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